네, 안녕하세요. 어부어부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죠. 오늘도 날이 참 좋았어요. 금요일날 24, 내일은 더 좋죠? 토요일은 25도, 그리고 일요일은 살짝 떨어지는 그런 추세입니다. 마루브라 기준입니다. 지금 마루브라 비치, 마루브라 기치 기준이에요. 내일 그러니까 전체적인 기온은 이렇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또 쌀쌀해지네요. 갑자기 떨어집니다. 요번 주 일요일까지도 포근해지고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떨어지는 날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단 swell을 한번 볼까요? Swell은 오늘도 상당히 좋았어요. 오늘도 아마 바다 가보신 분들, 바다 저는 안 갔습니다. 일을 해서 잘 모르겠는데, 초간격이 한 9초 정도 되고 0.5 정도 돼요. 파도는 아주 없진 않아요. 왜냐면은 초간격이 있으니까. 이 초간격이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려면 이 초간격이 크면 클수록 자동차의 그 엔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자동차의 그 크기, 그러니까 초간격이 거진 10초가 넘으면은 덤프트럭 정도의 그 힘이 와서 때려 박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밑에 있는 거는 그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이해하시기가 조금 편할 겁니다. 내일은 초간격이 지금보다도 오늘보다도 더 떨어지죠. 같은 0.5인데 방향이 살짝 바뀌네요. 내일은 그러니까 이 마루브라 저희가 주로 물질하는 곳은 살짝 정면이고, 제가 그러면 내일 가고 싶은 곳이 한 군데 있는데, swell이 이쪽으로 치니까 내일은 아마 내일 저는 떠 있을 곳이 이 쪼롱 이 사이를 떠 있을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제가 물질을 하면 상당히 조금 길게 하는 편인데 욕심도 많이 내는 편이고, 그렇게 해서 쭉 돌아다니면서 한번 잡을까 생각 중이에요. 내일은 토요일날 swell 방향이 이렇고, 바람 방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람이 또 밀어줄 수가 있으니까, 바람이 살짝 뒷바람 치면서 바람이 살짝 오후 되면은 살짝 도와주겠네요. 오후 되면 바람이, 지금 같은 경우는 바람이 이제 내일 같은 경우입니다. 내일 같은 경우는 바람이 동쪽으로 불기 때문에 약간 뭐랄까요, 이렇게 파도 오는 거를 좀 막아줘서 그나마 오전에는 파도가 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한 3시 이후에는 또 위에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치는 바람이기 때문에 물질을 할 때 밑으로 가시면은 약간 조류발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 라는 거를 설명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당연히 비는 안 올 거고, 네, 비는 안 올 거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달 크기를 한번 볼까요? 달 크기가 와, 내일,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반달일 때가 좋습니다. 물질하기는 반달일 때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조수 간만의 차이가 적기 때문에 그 반달일 때 보면 물의 양도 적게 들어오고 적게 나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물질할 때 그 너울성인 파도도 덜하고, 그리고 파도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그 불순물들이 뭐 모래라든지 작은 이런 불순물들이 크게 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시야도 좀 잘 나오는 편이죠. 근데 단점이 또 뭐냐면은 그러니까 큰 놈들은 없어요, 별로. 그러니까 회유성 어종인, 공격성 어종인 그런 것들은 쉽게 그 오진 않는다 라는 거를 좀 설명드리고 싶고, 내일은 제가 볼 때는 낚시 타이밍도 너무 일찍 가시는 것보다 한 9시쯤 도착하셔서 오후 한 3시까지만 딱 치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물질을 아마 한 현장에 한 10시쯤에 저는 도착하는 걸로 해서 10시쯤 도착해서 뭐 한 두세 시까지 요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토요일도 거진 비슷합니다. 아니, 일요일도 거진 비슷하고요. 그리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 지역을 이제 설명드리자면, Swell 방향으로 봤을 때는 이쪽이기 때문에 swell의 영향을 전혀 안 받는 찌낚시를 전유동, 자기는 이제 전유동 찌낚시를 하는데 swell 방향을 전혀 받지 않, 파도에서는 난 정말 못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롱베이 그 수영장 반대편 쪽, 롱베이 골프클럽 있는데 반대편 쪽이면은 내일은 완전 장판일 겁니다. 아주 잔잔할 거고, 초보자들 물질할 때도 이쪽을 추천드릴게요. 이쪽 가서 초보자들 하셔도 내일은 잔잔해서 뭐 구경하기는 좋을 겁니다. 스노클 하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돌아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깊죠. 그리고 또 잔잔한 데를 원하신다면 이쪽도 추천드리고요. 케이프뱅크 이 서근배 포인트 이 안쪽도 지금 리틀 만이라는 데 나오는데도 이쪽도 조류 영향을 거진 안 받기 때문에 상당히 잔잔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상당히 수심이 깊습니다. 수심이 깊고 좀만 나오면은 생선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커넬도 살짝 커넬 칼텍스 포인트 도보이 헤드 있는 이 안쪽도 내일은 괜찮을 듯 싶어요. 제 생각에는 여기도 괜찮을 것 같고, 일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바람 방향을 봤을 때는 바람 방향 같은 경우는 내일은 크게 영향을 받는다 치면 내일은 바람이 애매하게 불기 때문에 내일은 이쪽 그 눌라인 쪽에서는 바람이 방향이 거진 정면이기 때문에 낚시를 할 때 원투 낚시 같은 건 괜찮은데 뭐 찌 전유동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캐스팅 할 때 약간 바람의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근데 이 반대편 쪽, 이 수영장 쪽은 괜찮을 듯 싶고요. 그리고 마루브라 이쪽에서도 바람의 영향을 살짝 받을 거예요. 바람 방향이 지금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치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을 살짝 받을 겁니다. 여기도. 근데 물질을 할 때도 여기도 살짝 영향을 받을 거고. 근데 물질을 할 때 이쪽 돌아가서 이 꼴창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제가 여기도 저도 작업을 많이 해서 물고기들이 상당히 예민한 편입니다. 이쪽도. 선데이도 바람 방향 크게 생각 안 하시고 낚시하셔도 돼요. 선데이도. 그래서 제가 이제 포인트를 좀 찝어주자면 뭐 여기저기 다 좋다. 지금 다 좋고 본인이 이제 초이스를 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물질을 초이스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번 가서 여기도 지금 커넬하면 칼텍스 포인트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쪽도 또 때려잡으면 여기도 블랙도 많고 이제 드라마도 이 에나 갑 여기를 싹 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 걸어서 다니면서 여기도 좋은 포인트가 많습니다. 여기도 드라마도 아직 못 빼먹은 드라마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도 괜찮고요. 뭐 여기저기 다 가셔서 낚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내일은 이쪽 리틀베이하고 케이프뱅크 이 끝, 이 사이 이쪽에 떠 있을 겁니다. 아마. 아시겠죠? 하여튼간 이렇게 파도가 없는 날 또 매일 낚시만 하는 것도 괜찮은데 또 물질 같은 것도 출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상.